CATL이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배터리 회사거든요. 요 CATL이 이 테크 데이라는 거를 진행을 했습니다. 나트륨 소금 가지고 배터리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에너지 업계에 있는 분들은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 배터리 업계는 그냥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다른 회사가 아닌 이상은 배터리 업계는 그냥 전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게임 체인저 나트륨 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2차 전지 관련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려가지고 대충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리튬 이온을 이용을 합니다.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요. 충방전이 가능하잖아요. 이게 양극과 음극을 따로 만들어 놓고서 그 극 사이를 리튬 이온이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리튬 이온이 얻을 때 충전이 되는 거고요. 리튬 에너지를 잃을 때, 음극에서 양극으로 가면서 에너지를 잃을 때가 방전이 되면서 휴대폰이 배터리가 줄어들면서 전기 에너지로 휴대폰을 쓸 수 있게 만드는 원리가 요 2차 전지의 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에 리튬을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요. 요 리튬이 이온화 경향이 아주 강한 가벼운 원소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전기를 가해줘도 이온화가 잘 되다 보니까 요거를 화학 에너지로 바꾸기가 쉬운 겁니다. 원래는 전기 에너지는 저장할 수가 없는 에너지예요. 전기를 전기 그대로 저장하는 곳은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전기를 저장하면 이런 2차 전지를 통해서 리튬을 옮김으로써 화학 에너지로 바꾼 상태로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양수 발전이라는 게 있거든요. 전기가 남으면 그 남은 전기를 가지고 물을 또 위로 올립니다. 위로 올려가지고 이 저수지의 물 형태로, 위치 에너지 형태로 바꿔서 저장을 하는 형태 정도가 전기를 저장하는 방법의 거의 전부예요. 뭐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용하는 2차 전지는 전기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사실상 리튬이 이동하는 데 쓰인 화학 에너지를 저장한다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 이동하는 과정에서 쓰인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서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단은 뭐 납전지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전기차 말고 보통 차에 들어가는 이 구멍 6개 있는 배터리 아마 운전하시면 다 아실 텐데 그 배터리는 납전지입니다. 보통 황산용액 넣어가지고 쓰이는 납전지인데 납전지는 수명이 되게 짧거든요. 보통 3년 쓰면 바꿔줘야 됩니다. 근데 리튬 이온 전지는 수명이 되게 길다 보니까 납전지보다 훨씬 더 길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기차를 위한 배터리라거나 아니면 이제 어떤 전기 장치를 위한 배터리에는 이런 2차 전지를 쓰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매개체, 그러니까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매개체로서는 전부가 리튬이 들어갑니다. LCO 배터리도 리튬, NCM 배터리도 리튬, 제일 왼쪽에 LI가 리튬이에요. 그리고 NCA 배터리도 리튬이 들어가고 NMO 배터리도 리튬이 들어가고 LFP 배터리도 리튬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2차 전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중국에서는 LFP 배터리를 많이 만든다고 하죠. 리튬 인산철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은 NCM 배터리를 가장 많이 만든다고 하죠. 삼원계 배터리라고도 표현을 많이 합니다. 니켈 코발트 망간 전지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원소 주기율표에 대한 간략한 얘기를 조금 드려야 되는데요. 주기율표를 보시면요, 세로에 줄 세워 놓은 게 있잖아요. 총 이제 18개까지 줄을 세워놨는데 이게 뭐냐면요, 숫자가 하나 높아질수록 전자를 하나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최외곽 전자 껍질, 그러니까 전자 껍질이 계속해서 늘어나거든요. 원소 기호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래서 최외곽 전자 껍질에 전자가 몇 개 있느냐가 사실 요 족을 나누는 겁니다.
뭔 말인지 대충 이해하셨죠? 고등학교 때 배운 기억이 새록새록 나시죠? 여기 우리가 쓰고 있는 리튬 이온 배터리는 여기 3번 원소가 리튬 이온 배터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우리가 요 놈을 리튬 이온 배터리로서 쓰는 이유는요, 여기 1번에 있는 놈들은 최외곽, 그러니까 껍데기 제일 바깥에 있는 전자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자 하나를 뺏기면서 플러스 전하를 가지기가 쉬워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양이온화 되기가 쉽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온화 경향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요 이온화 경향이 가장 높은 원소가 리튬이라는 놈입니다. 사실 이론상으로는 그래서 이온화 경향이 여기 있는 놈들은 다 높아요. 다 높은데 다만 문제가 뭐냐? 루비듐, 세슘, 프랑슘 이런 슘 들어가는 요런 놈들은 방사능이 나옵니다. 그래서 <laughs> 우리가 배터리로 쓸 수는 없고요. 그러는 와중에 밑으로 내려갈수록 원자핵 자체가 무거워지거든요. 원자핵에 더 많은 양성자와 더 많은 중성자가 있다 보니까 무거워집니다. 배터리는 일단은 좀 가벼워야 되잖아요. 특히나 전기차 같은 데 쓰려면 더 가벼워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요 칼륨부터는 이미 나가리예요. 그래서 요 칼륨, 루비듐, 세슘, 프랑슘은 배터리로서 쓸 수 없는 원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 최외곽 전자가 1가기 때문에 요 전자를 뺏김으로써 양전하가 될 수 있다, 양전하로 이온화가 될 수 있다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되는데, 요거는 쓸 수가 없고, 그래서 우리가 그나마 생각해 볼 만한 게 요 리튬과 나트륨이라는 거를 이온 전지의 매개체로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각광받는, 배터리로서 각광받을 수 있는 원소가 요 나트륨이라는 놈인데요. 요 나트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리튬이 이 지각 전체에 한 2800만 톤 정도가 묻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2800만 톤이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지구의 무게가 몇 경톤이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지구 지각에 비해서는 0.00017%밖에 안 묻혀 있어요. 0이 4개인가 5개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적은 극미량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나트륨은 우리 일상에서도 열심히 먹고 있는 게 나트륨이라는 점인 거죠. 소금도 염화 나트륨이죠. 바닷물만 긁어도 나오는 게 나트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양 측면에서, 절대량 측면에서 지각으로 따졌을 때도 2.3% 정도나 되거든요, 나트륨이. 그래서 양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가격이 얘보다 50분의 1밖에 안 돼요. 나트륨이. 반값 수준도 아닙니다. 50분의 1 가격으로 나트륨을 구할 수가 있다 보니까, 다만 이제 단점은 경제성은 확실히 있어요. 경제성은 확실히 있는데 이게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무거워지거든요. 원자핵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무거워지는데, 리튬은 3번 원소라서 평균 원자량이 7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게가 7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나트륨은 11번 원소로서 원자량이 23이나 됩니다. 평균 무게가 7인 거랑 평균 무게가 23인 거랑 거의 3배 이상 무겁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전기차에 쓰이기에는 너무나도 무겁다라는 게 나트륨 배터리의 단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무거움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낮다라는 거를 제외하면 고온에서도 안정성이 있고 저온에서도 성능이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이 에너지 밀도가 낮다라는 거를 제외했을 때, 그러니까 무게가 너무 무거우니까 그거를 제외했을 때 가격도 싸고 저온에서도 괜찮고 고온에서도 버틸 수 있으면 나트륨 배터리 꽤 괜찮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연구 개발을 해오고 있는 단계에 지금 우리 인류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번 달 초일 거예요. 중국에서 배터리 관련된 안전 기준을 아주 강화했습니다. 아주 아주 그냥 강화한 수준이 아니고요. 지금 현존하는 배터리가 요 기준을 충족할 수 있나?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아주 강화했어요. 그 강화한 게 뭐냐면요, 원래는 화재 및 폭발 5분만 버티면 된다 했는데 이거를 2시간 동안 버텨야 된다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연기로 인한 탐사 피해가 없어야 되고 배터리 온도가 60도를 넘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뭐 열폭주를 일으켜도 60도를 넘을 일이 없게 해야 된다. 말이 안 되죠. 애초에 배터리가 60도를 안 넘을 수가 있나? 그러면 애초에 불도 안 났겠지. 그러니까 이런 게 말이 안 되고, 150줄 에너지를 지닌 직경 30mm 강철공으로 충격을 줬을 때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되고, 배터리 팩의 누출, 발화 폭발이 없어야 되고, 300회 고속 충전 이후에도 외부 단락 회로 테스트 통과해야 되고, 화재 및 폭발 없어야 된다 라는 기준을 현존하는 모든 배터리가 아무것도 맞추지 못할 것 같다라는 기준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2026년 7월부터 시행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고서 지난주에 CATL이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배터리 회사거든요. 중국 회사인데 요 CATL이 이 테크 데이라는 거를 진행을 했습니다. 요걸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리 나트륨 소금 가지고 배터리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걸로 만든 배터리의 출력이 얼마나 되냐면 킬로그램당 175W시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다른 거하고 좀 감이 안 올 수 있으니까 지금 현존하는 배터리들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NCM 배터리가 킬로그램당 150에서 220W시 정도의 출력을 냅니다. 그리고 LFP 배터리가 90에서 120W시 정도의 출력을 냅니다. 그런 관점에 접근해 봤을 때 이거는 현존하는 LFP 배터리보다도 출력을 좀 더 잘 낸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말이 되냐 싶은데 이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충전 속도까지도 혁신적으로 바꿨대요. 5분 충전하면 520km를 갈 수 있는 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휘발유나 경차는 1, 2분이면 기름 다 넣긴 하지만 그래도 꽤나 아주 단축한 시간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 충격 테스트까지도 보여줬는데요. 요건 이제 영상으로 캡처를 해왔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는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 이걸로 누르는 실험을 해요. 눌렀을 때 배터리 문제 없쥬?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옆으로 돌려서 눌러보겠습니다. 응, 문제 없쥬?
살짝 뜬 거 아니야?
가벼워 보여.
그런 거 아니야?
사람 아니야?
이 정도면 청춘 아니야?
<laughs> 찔렀는데도 문제 없죠? 10mm짜리 드릴로 뚫었는데도 문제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인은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느냐는 이제 각자한테 달린 일이죠. 심지어 톱으로 그냥 방갈을 해버렸는데도 불 안 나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트럭 유리 깨진 것 마냥 현장에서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멋있을 거 아니야. 뭐 현장에서는 안 보여줬지만 뭐가 됐건 간에 우리 지금 배터리 뚫려도 뭐 해도 뭐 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뭐 실제로 나트륨으로 만든다면 이 정도가 진짜 가능하기는 해요. 가능하기는 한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만한 출력을 진짜 냈느냐가 이제 믿을 만한 문제인 거죠. 175Wh per kg이 진짜 가능한 거냐가 의문인 거긴 한데, 뭐 이들은 이들만의 나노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느냐는 각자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25년 12월부터 양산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너지 업계에 있는 분들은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 배터리 업계는 그냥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다른 회사가 아닌 이상은 배터리 업계는 그냥 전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25년 2월 기준으로 우리나라 기업이 LG에너지솔루션, SK온, 그리고 삼성 SDI 요 세 개가 있거든요. 근데 요 세 개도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성장은 에너지솔루션이랑 SK온은 그래도 성장을 했는데 그로스 레이트예요. 삼성 SDI는 성장조차도 못했습니다. 근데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요. 에너지솔루션이 12.6%에서 9.8%로 줄었고 SK온도 4.8에서 4.7로 줄었고 삼성 SDI는 성장도 못했으니까 5.8에서 3.2로 점유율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나트륨 배터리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요때는 아직 리튬 배터리 가지고 얘기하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도 1, 2위 하고 있는 CATL과 BYD가 38.3에서 뭐 줄기는 했지만 요 BYD가 압도적으로 점유율이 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미 리튬이온 배터리에서도 발리고 있었거든요. 요 상황에서 나트륨 배터리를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요, 이 테크 데이 때마다 이 CATL이랑 BYD가 우리가 혁신 갖고 왔습니다라고 하면 안 믿었는데, 실제로 이걸 보여주니까 아, 이게 맞구나 라는 생각들을 뒤늦게서야 많이들 했는데, 그런 역사적인 그거를 봤을 때는 이게 진짜 구라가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여기 다 작살납니다. SK온, 에너지솔루션, SDI 다 작살납니다. CAGR이 거의 7%대라고 하더라고요. 전기차 시장이. 물론 이제 최근에는 뭐 chasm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성장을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한데, 이게 예측치입니다. 예측치. 24년, 25년 이렇게 성장을 할 거다라고 예측하는 거예요. 이렇다는 게 아니고요. 근데 뭐 물론 이렇게 성장할지는 미지수죠. 미지수긴 한데, 나트륨 배터리가 진짜 상용화될 수 있으면, 아까 CATL이 말한 그 나트륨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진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뭐가 됐건 간에 정말로 이 빠른 성장에 배터리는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BYD는 나트륨 배터리 충분히 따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CATL과 BYD가 배터리 업계를 아주 그냥 통째로 먹어버리는 이슈가 돼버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력 생산 측면에서도 좀 달라질 수 있는 게, 여태까지 전력 생산에서 석탄 발전이랑 석유 발전이 그래도 과반은 차지했었거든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가 비율이 글로벌이에요. 글로벌 기준으로 32% 정도 됩니다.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면 수력 발전이라거나 태양광 발전이라거나 아니면 풍력 발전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문제가 뭐냐면 차라리 수력 발전은 물을 가둬놓으면 되니까 저장이 가능하다 느낌으로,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를 저장하는 개념으로 저장은 가능하다 하는데 태양광이랑 풍력은 저장이 안 됩니다. 저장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저장 기술에 대한 연구가 아주 열심히 진행이 됐었고, 근데도 리튬이온이 비싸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기에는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가격이었다는 거죠. 근데도 2021년과 2024년에 캘리포니아의 전기 수요예요. 전력 원별 전력 수요를 얘기하는 건데, 2021년에는 배터리가 거의 없다 보니까 solar power로 생산 쭉 하다가 그 다음 쓸 데가 없었습니다. 근데 24년 들어서는 solar power로 생산한 것들을 배터리에 저장해서 쓸 정도가 됐다는 거죠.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면 정말로 전기 생산에 있어서 석유까지는 그래도 뭐 플라스틱 만들고 뭐하고 해야 되니까 석유는 쓰이긴 써야 될 텐데, 석탄은 정말로 완전히 대체하는 게 10년도 안 남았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요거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2016년 네이처 발표할 당시에 대학교가 1위부터 10위 중에 하나만 중국 대학이었는데 2024년에는 2위부터 9위까지가 전부 중국 대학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서울대랑 카이스트 11, 12 아니에요. 54, 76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20위까지 확장하잖아요. 중국 대학이 17개인가 18개인가 그렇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할 정도로 중국 대학이 많아진 게 이게 드디어 공학적 결실로 보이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러는 와중에 2022년 기준으로 중국과 미국의 연구비 지출을 보면 22년에 중국이 진짜 거의 따라잡았어요. 더 놀라운 문제가 뭐냐면요, 연구비 지출의 효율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거 지금 중국의 고속철과 미국의 고속철인데요. 거의 같은 비용 썼어요. 뭐 비용은 중국이 더 싸요. 31 billion 달러 썼고 미국은 35 billion 달러 썼습니다. 이거 캘리포니아에 짓는 거예요. 근데 이거 275km짜리 짓는데 중국은 1318km짜리 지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아직도 못 지었어요. 이게 지금 22년에서 25년 걸릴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성 시한이 2030년이나 33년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중국은 2년 7개월 만에 이걸 다 지어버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비용이 요게 더 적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거리를 더 짧은 시간에 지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사람이 싸니까. 환경 비용 안 들지, 안전 비용 안 들지, 아주 아주 싸게 할 수 있는데 이거를 굳이 긴 시간을 들일 필요가 있을까 싶은 거죠. 그래서 요 같은 비용을 썼다는 게 같은 비용을 썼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비용 효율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검증 비용, 잘 사는 나라가 될수록 당연하겠지만 검증 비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KC 마크 받으려면 몇백만 원 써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거죠. <laughs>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봤을 때 우리 14억 노예가 있는 요 나라는 미국과 같은 돈을 쓰는 게 같은 돈을 쓰는 게 아닙니다. 그런 관점에서 참 이 중국의 굴기가 이젠 진짜로 무섭게 아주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다만 이게 근데 금융시장 관점에서 접근을 해볼 만한 포인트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보류입니다. 왜냐면요, 미국은 확실히 상법 관련된 것도 이제 같은 연장선상에 있는 얘기지만 주주에 대한 이권을 아주 높게 쳐주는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미친 듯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 기업이 돈을 더 벌었다? 이게 주가에 더 크게 반영될 수가 있는 건데, 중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이나 한국이나 이 기업이 돈을 더 벌었다가 주주의 이익으로 환원되느냐? 전혀 아닌 문제라는 거죠. 우리나라의 사정을 잘 알고 계실 테니까 당연히 중국의 사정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봤을 때 이 기업들이 돈을 더 번다고 해서 이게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거냐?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이 없다는 생각이 저는 요즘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비중이라도 중국에 투자는 하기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드리자면요, 2차 전지에는 무게, 반응성, 이온화 경향 등 변수를 생각했을 때 리튬을 이용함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나트륨은 리튬보다 경제성은 있으나 무게가 3배 이상이라 특히나 이동수단에는 맞지 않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최근 중국의 배터리 안전기준 개정과 함께 CATL이 테크데이에서 놀라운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거 자체가 애초에 기업이랑 정부랑 합을 맞췄다는 뜻이에요. 애초에 기업이 이게 준비가 됐으니까 이런 안전기준을 만들었다는 거죠, 국가에서. 나트륨 전지를 개발했고 안전성은 기본에 175Wh per kg 출력에다가 5분 충전으로 520km를 주행 가능한 성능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12월부터 양산 가능하다고 발표했는데 만약 사실이라면 기존 배터리 관련 업계는 전면 재편될 겁니다.
전기차 업계뿐만 아니라 발전 또한 석탄과 석유가 신재생으로 교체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고요. R&D 지출은 미국의 견주나 그에 따른 각종 비용은 미국보다 저렴한 중국의 저력이 보이는 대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면하고 싶지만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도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